LG전자 노트북 그램 추천. 이 제품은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십육 코어 아이파이브 인텔 십삼 세대 노트북입니다. 이 제품은 사십 점 육 센티미터의 넓은 화면과 스노우 화이트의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며 무게는 겨우 일 점 일구구 킬로그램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코어 아이파이브 일삼사공 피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을 장착해 빠르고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고 기본 저장 용량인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부팅 속도 또한 빠르게 만들어줍니다. 최신 윈도우 일레븐 홈이 사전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봤을 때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주는 제품입니다. 가벼운 무게와 강력한 성능으로 사무용이나 일상적인 작업에 최적화된 노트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제품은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십오 코어 울트라 오 인텔 아이리스입니다. 이 노트북은 삼십구 점 육 센티미터의 큰 화면을 갖추고 있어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무게는 일 점 삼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편이지만 십오 인치 사이즈를 고려하면 다소 묵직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씨피유 모델은 코어 울트라 파이브 일이오 에이치로 성능 또한 기대하지만 발열 문제가 다소 있는 점은 유의해야 할 사항입니다. 사무용이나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며 게임용으로는 렉이 발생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사무용으로 특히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LG전자 이천이십삼 그램 십오 코어 아이파이브 인텔 십삼 세대 제 그래픽스 모델입니다. 이 노트북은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무게가 단 천백사십 그램에 불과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삼십구 점 육 센티미터의 넓은 화면 크기와 함께 인텔의 최신 십삼 세대 코어 아이파이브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는 일상적인 업무는 물론 고사양 작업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이 제품은 윈도우 십일 홈이 미리 설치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며 스노우 화이트 색상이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. LG전자의 믿음직한 에이에스 서비스까지 갖춘 이 제품은 일상적인 사무용이나 학습용으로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의 구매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